안녕하세요. 저는 원슬립의원 대표원장 김동규입니다. 네, 돌발성 난청이란 말 그대로 갑자기 난청이 생기는 경우를 말합니다. 우리가 의학적으로 진단할 때는 그 갑자기의 기준이 삼 일 이내에 발생한 난청이고요. 우리가 난청, 잘 안 들린다의 기준이 청력 검사를 했을 때 연속된 세 개의 주파수에서 삼십 데시벨 이상의 청각 손상이 발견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음, 돌발성 난청이 일단 의심이 될 때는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고막 검사입니다. 환자분이 난청이라고 오셨는데 우리가 돌발성 난청이라고 진단을 하려면 고막 상태가 정상이어야 됩니다. 돌발성 난청의 진단 기준이 청력 검사상 연속된 세 개의 주파수에서 청력 손실이 삼십 데시벨 이상 나타나야 되기 때문에 청력 검사를 시행하는 것은 먼저 필수적이고요. 부가적으로 이러한 돌발성 난청이 뇌에 있는 종양에 의해서 발생했는지 확인하는 검사를 수행하기도 합니다. 가장 일반적인 치료 방법은 스테로이드 치료입니다. 먹는 스테로이드 치료 말고도 직접 고막 내 스테로이드를 주입하는 치료 방법도 있습니다. 최근에 우리나라는 돌발성 난청 환자들 중에서 중증에 해당되는 팔십 데시벨 이상의 청력 손실이 있는 환자분들에 대해서 고압산소 치료 방법이 의료보험으로 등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환자들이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데요. 그러나 저의 임상 경험을 통해서 살펴보면은 꼭 팔십 데시벨 이상이 아니더라도 비록 비급여 치료지만 돌발성 난청이 발생하신 분들에서 고압산소 치료를 병행하신다면 청력 회복에 큰 도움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세포 치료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손상된 조직을 재생하는 데 가장 특화되어 있는 치료법입니다. 그런데 돌발성 난청도 이 청각신경이 손상된 환자이고 특히 급성기에 청각신경이 손상된 거를 재생시키는데 세포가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내가 돌발성 난청으로 진단이 되었다라고 판단이 되시면 앞서 말씀드린 고압산소 치료와 병행해서 세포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환자분들이 오셨을 때 우리가 세포 치료가 무조건 도움이 된다, 무조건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단정지어서 말할 수는 없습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대학병원 출신의 교수들로 이루어진 전문의들이 환자분들의 불편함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대학병원보다 동일하거나 보다 더 나은 수준의 진료 체계를 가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한번 저희 병원에 방문해 보셔서 가장 앞서 나가는 그리고 가장 최신식 트렌드의 치료를 경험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희 원슬립 의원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